저는 박수지입니다. 지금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지나온 삶의 기록이자 말할 수 없었던 진실에 대한 증언입니다. 이 이야기를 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필요했는지, 얼마나 많은 용기를 모아야 했는지 여러분은 아마 상상하기 어려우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습니다. 죽어간 친구들을 위해서라도, 아직도 고통받고 있는 여성들을 위해서라도 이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제가 태어나고 자란 곳은 아오지입니다. 함경북도 끝자락에 자리한 이 탄광촌은 언제나 검은 먼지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창문 틈새로 들어온 석탄 가루가 이불 위에 까맣게 쌓여 있곤 했습니다. 사람들의 얼굴도 집들도 심지어 하늘마저 회색빛으로 물들어 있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제게 늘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수지야, 여자는 생리를 하면 어른이 되는 거야. 그러면 시집을 가서 아이를 낳고 살림을 하는 거지. 그게 전부였습니다. 여자의 몸이 어떻게 변하는지, 왜 그런 변화가 일어나는지, 그 과정에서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에 대한 설명은 없었습니다. 그저 여자가 어른이 되면 자연스럽게 아이를 낳게 되고 그것이 여자의 숙명이자 의무라고만 배웠습니다. 아버지는 제가 열두 살 되던 해 겨울에 탄광 사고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날 아침도 평소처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검은 작업복을 입고 갱도로 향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녁이 되어도 아버지는 돌아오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탄광 관리소 사람들이 와서 말했습니다. 동지의 남편이 조국을 위해 영웅적으로 희생하셨습니다. 무너진 갱도에 깔려서 즉사하셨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날 밤 어머니의 울음소리와 함께 우리 집의 등불도 꺼졌습니다. 아버지의 죽음으로 우리는 배급도 제대로 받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밤낮으로 품팔이를 다니셨지만 여자 혼자서는 할 수 있는 일이 제한적이었습니다. 우리는 폐광 근처 움막 같은 집으로 이사를 가야 했습니다. 지붕이 새고 바람이 들어오는 그 집에서 어머니와 저는 하루하루를 버텨나갔습니다. 밥을 굶는 날이 많았지만 그보다 더 견디기 어려웠던 것은 이 세상에 우리 같은 사람들을 위한 자리는 없다는 것을 점점 깨달아가는 과정이었습니다. 학교에서는 모든 인민이 평등하다고 가르쳤지만 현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간부의 자녀들은 따뜻한 옷을 입고 도시락도 풍성했지만 저처럼 아버지를 잃은 아이들은 늘 배고프고 추웠습니다. 학교에서 성교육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보건 시간에 배우는 것이라곤 결혼을 하면 자연스럽게 아이를 갖게 된다는 것뿐이었습니다. 어떻게 아이가 생기는지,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여자의 몸이 한 달마다 어떻게 변해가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은 전혀 없었습니다. 오직 혁명의 후대들을 건강하게 많이 길러내는 것이 조선 여성의 영광스러운 임무라는 말만 반복해서 들었습니다. 피임이라는 단어 자체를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아이를 안 갖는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여자는 결혼하면 당연히 아이를 낳아야 하고 많이 낳을수록 좋은 것이라고 여겨졌습니다. 만약 아이를 안 가지려고 한다면 그것은 국가에 대한 배신이나 다름없다고 생각되었습니다. 열아홉 살이 되던 어느 봄날 제 인생에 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중국에서 일하고 돌아온 밀수꾼을 통해 들어온 이상한 기계와 동그란 판을 보게 된 것입니다. 나중에 알게 된 바로는 그것이 디브이디 플레이어와 디브이디였습니다. 친구 몇 명과 함께 몰래 모여서 그 동그란 판에 담긴 영상을 보았습니다. 화면에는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장면들이 펼쳐졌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서로의 옷을 벗기고 몸을 만지고 이상한 소리를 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여자는 마치 아픈 것처럼 아니면 무서운 것처럼 소리를 질렀습니다. 남자는 거친 숨소리를 내며 여자 위에서 움직였습니다. 그 모든 것이 저에게는 이해할 수 없는 광경이었습니다. 다른 친구들은 킥킥거리며 흥미로워했습니다. 와, 저게 그거구나. 저런 게 있다니 하며 서로 눈짓을 주고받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히려 깊은 부끄러움과 혼란을 느꼈습니다. 왜 저들은 저런 소리를 내는 걸까요? 왜 여자는 울고 있는 것 같은 얼굴을 하고 있을까요? 왜 남자는 저렇게 거칠게 행동하는 걸까요? 친구들이 그 화면을 보며 이상하게 들뜬 것을 보고 있자니 제가 뭔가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제가 너무 순진한 건 아닐까요? 다른 사람들은 다 아는데 저만 모르는 걸까요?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저 화면 속의 모습이 아름답거나 사랑스러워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서도 그 화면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느낀 것은 호기심이나 흥분이 아니라 깊은 의문과 거부감이었습니다. 저는 마음속으로 단단히 다짐했습니다. 진짜 사랑은 저런 게 아니라 마음과 마음이 진정으로 만나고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어야 한다고 말입니다. 인간과 인간이 마음과 살을 나누는 것, 그것만이 진짜 사랑이라고 믿었습니다.
그 생각은 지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저는 스무 살이 되었고 탄광에서 물자 담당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광부들이 사용하는 도구들을 관리하고 갱도에서 나온 석탄을 분류하는 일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이전에 전혀 알지 못했던 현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젊은 남녀들이 서로 만날 수 있는 제대로 된 장소가 어디에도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연인들은 몰래 콩밭이나 수수밭에서 만났습니다. 가을이 되어 곡식이 자라면 그 사이에 숨어서 만나곤 했죠. 겨울에는 버럭산 뒤쪽 바위 그늘에서 만나기도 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일부 커플들이 폐갱도 안에서 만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갱도 입구에서 배설물과 쓰레기로 더럽혀진 그곳에서 말입니다. 이런 현실을 목격하면서 저는 분노와 슬픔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사랑하는 두 사람이 왜 이렇게 더럽고 위험한 곳에서 만나야 하는 걸까요? 왜 깨끗하고 따뜻한 곳에서 서로의 마음을 나눌 수 없는 걸까요? 더욱 가슴 아픈 것은 이런 환경에서 여자들이 감수해야 하는 위험이었습니다. 제대로 된 시설도 없고 위생적이지도 않은 곳에서 관계를 맺다 보니 상처를 입는 일이 빈번했습니다. 나뭇가지나 돌멩이에 다치는 것은 일상적인 일이었고 석탄 먼지가 여자의 몸 안으로 들어가서 염증을 일으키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한 번은 제 친구가 갱도에서 만나다가 심하게 다쳐서 며칠 동안 일어날 수도 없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친구는 누구에게도 무슨 일인지 말할 수 없었습니다. 병원에 가자고 해도 그냥 며칠 쉬면 괜찮아질 거야 라며 거절했습니다. 만약 병원에 가서 이런 일이 알려진다면 그 친구는 부도덕한 여자로 낙인 찍혀 마을에서 살 수 없게 될 것이 뻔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야기들은 여자들끼리만 귓속말로 전해질 뿐이었습니다. 절대 공개적으로 이야기할 수 없는 금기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이런 현실을 바꾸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여자가 조심해야 한다, 여자가 몸가짐을 단정히 해야 한다는 말만 반복되었습니다. 왜 여자들만 항상 더 큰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지, 왜 여자들만 조심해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은 할 수 없었습니다. 스무 살이 되던 해 가을, 저는 김연희라는 친구로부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연희는 저보다 두 살 많았는데 도시에서 온 여자로부터 특별한 정보를 얻었다고 했습니다. 아이를 갖지 않기 위한 방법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수지야, 비밀인데 말해줄게. 연희는 주변을 살핀 후 조용히 말했습니다. 거즈를 네다섯 겹으로 꽁꽁 말아서 실로 묶은 다음 긴 끈을 달아서 여자 몸 안에 넣는 거야. 그러면 아이가 안 생긴다고 하더라. 연희의 말을 들으며 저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런 원시적이고 비위생적인 방법이 유일한 피임법이라니요. 거즈라는 것도 귀한 물건이어서 구하기 어려웠는데 그것을 이런 용도로 사용한다는 것도 놀라웠습니다. 콘돔이라는 단어조차 들어본 적이 없었던 저에게 이것은 마치 중세시대의 이야기처럼 들렸습니다. 그런데 그거 안전해? 저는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글쎄, 잘 사는 집 여자들은 다 그렇게 한다고 하던데. 연희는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어쨌든 우리 같은 사람들이 쓸 수 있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 그날 저는 깊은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이런 비위생적이고 위험한 방법이 우리에게 주어진 유일한 선택이라니요. 더욱 화가 났던 것은 이런 정보조차 평등하게 공유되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당 간부의 딸이거나 돈이 있는 집 여자들만이 이런 정보를 몰래 주고받았습니다. 가난한 집 여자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계속해서 아이를 낳고 또 낳아야 했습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여자 중에는 스물다섯 살에 벌써 다섯 명의 아이를 낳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몸이 망가져서 제대로 걸을 수도 없었지만 그 여자에게는 다른 선택이 없었습니다. 남편도 아이를 안 갖는 방법을 모르니까 그저 하늘이 주시는 대로 아이를 갖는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공평한 일인가요? 이것이 여성을 대하는 올바른 방식인가요? 왜 여자의 몸에 대한 결정권을 여자 자신이 갖지 못하는 걸까요? 그날 밤 저는 오랫동안 잠들지 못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여성이라는 이유만으로 이토록 불공평하고 잔혹하다는 것을 뼈저리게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마음 아프고 분노스러운 기억은 연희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연희는 정말 아름다운 여자였습니다. 까만 머리카락이 윤기가 났고 웃을 때 입가에 보조개가 생겼습니다. 노래도 잘했고 글씨도 예뻤습니다. 그래서인지 지역당 간부의 눈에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사무실 일을 도와달라며 연희를 불러냈습니다. 연희는 기뻐했습니다. 간부의 일을 도우면 배급도 더 받을 수 있고 좋은 일자리도 소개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연희의 얼굴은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웃음도 사라지고 말수도 줄어들었습니다. 어느 날 연희는 저를 조용한 곳으로 불러내서 말했습니다. 수지야, 난 이제 더러워졌어. 그때서야 저는 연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그 간부는 연희를 사무실로 부른다며 혼자 오라고 했고 그곳에서 연희에게 끔찍한 일을 저질렀던 것입니다. 그 사람한테 말해봤어? 저는 울면서 물었습니다. 말해? 누구한테? 연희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누가 믿어주겠어? 오히려 내가 그 사람을 유혹했다고 하겠지. 연희의 말이 맞았습니다. 그 간부는 마을에서 존경받는 사람이었고 연희는 가난한 집 딸이었습니다. 누가 연희의 말을 믿어주겠습니까? 설령 믿어준다 해도 연희를 도울 방법은 없었습니다. 더욱 잔혹한 것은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연희의 상황을 눈치챈 사람들은 연희를 동정하는 대신 비난했습니다. 왜 죽지 않았느냐, 살아있으니까 더러운 거다. 정말 깨끗한 여자였다면 목숨을 끊었을 것이다 라는 말들이 연희를 더욱 고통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살던 곳에서는 이상한 논리가 통했습니다. 강간당한 여자가 살아남으면 오히려 그 여자가 수치스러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죽어야만 깨끗한 피해자로 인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죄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현실이 얼마나 잔혹하고 비인간적인지 여러분은 상상할 수 있으실까요? 연희는 점점 말이 없어졌습니다. 밥도 제대로 먹지 않았고 밤에는 악몽을 꾸며 소리를 지르곤 했습니다. 저는 연희를 위로하려고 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옆에서 함께 울어주는 것뿐이었습니다. 연희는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스물세 살의 젊은 나이에 말입니다. 저는 연희의 시신을 발견한 사람 중 하나였습니다. 연희는 마지막까지도 아무에게도 진실을 말하지 못했습니다. 그 간부는 여전히 마을에서 존경받으며 살고 있었습니다. 연희의 죽음 앞에서 저는 맹세했습니다. 언젠가는 이 모든 부조리를 세상에 알리겠다고, 연희 같은 여성들이 더 이상 생기지 않도록 하겠다고 말입니다. 스물다섯 살이 되던 해 여름, 저는 마침내 탈북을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이 땅에서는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연희의 죽음이 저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저 역시 언제 같은 일을 당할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컸습니다. 무엇보다 이런 부조리한 현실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 북한에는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탈북 준비는 몇 달에 걸쳐 신중하게 했습니다. 중국에 있는 친척을 통해 브로커를 소개받았고 두만강을 건너는 최적의 시기와 장소를 알아보았습니다. 여름에 강물이 많이 줄어들 때가 좋다고 했지만 그만큼 경비도 삼엄했습니다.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어머니에게는 며칠 친구 집에 다녀올게라고만 말씀드렸습니다. 진실을 말하면 어머니가 말리실 것이 뻔했고 혹시라도 저 때문에 어머니가 처벌받을까 봐 두려웠습니다. 두만강을 건너는 일은 생각보다 훨씬 어려웠습니다. 수영을 할 줄 몰랐지만 죽음을 각오하고 강물에 몸을 던졌습니다. 차가운 강물이 제 몸을 휩쓸어갈 때 저는 오직 살아남아야 한다는 의지만으로 버텼습니다.
연희의 얼굴이 떠올랐고 제가 만약 여기서 죽으면 연희의 이야기를 누가 전해줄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행히 강 건너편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맨몸으로 낯선 땅에 발을 디딘 제게는 한 푼의 돈도 없었습니다. 옷은 젖어서 찢어졌고 신발도 강물에 떠내려갔습니다. 맨발로 중국 땅을 걸으며 저는 처음으로 자유의 공기를 마셨습니다. 그 공기는 달았습니다. 중국에서의 생활은 자유로운 삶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조선족의 도움으로 한 중국인 집에서 식모살이를 하게 되었지만 그 집 주인은 저를 사람이 아닌 물건으로 대했습니다. 하루 열여섯 시간씩 일을 시키면서도 제대로 된 음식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끔찍했던 것은 그 남자가 저를 성적으로 괴롭혔다는 점입니다. 너는 어차피 여기서 쫓겨나면 갈 곳도 없잖아. 중국 공안에 신고하면 북한으로 송환될 텐데 그러면 너는 죽을 거야. 그 남자는 제 약점을 이용해서 저를 협박했습니다. 저는 연희와 같은 상황에 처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죽을 수 없었습니다. 저에게는 해야 할 일이 있었으니까요. 결국 저는 그 집에서 도망쳤습니다. 추운 겨울밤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채 길거리로 나왔습니다. 얼어 죽을 뻔했지만 다행히 또 다른 조선족 남성이 저를 도와주었습니다. 그 남성은 저를 진심으로 도와주었고 저는 그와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그와 함께 살면서 아이도 낳았습니다. 처음에는 행복했습니다. 아이를 품에 안고 있으면 모든 고통이 잊혀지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제가 탈북자라는 신분 때문에 항상 불안했고 그 남성도 점점 저를 부담스러워했습니다. 가정불화가 심해지면서 저는 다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었습니다. 마침내 저는 대한민국으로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아이를 두고 떠나는 것은 가슴이 찢어지는 일이었지만 한국에 정착한 후 아이를 데려올 계획이었습니다. 브로커의 도움으로 태국 루트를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가짜 중국 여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중국을 벗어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어려움은 베트남과 라오스의 밀림을 지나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탈북자들과 함께 브로커의 안내를 받으며 정글을 통과해야 했습니다. 밀림에서의 며칠은 지옥 같았습니다. 뱀과 벌레들이 우글거리는 곳을 맨발로 걸어야 했고 먹을 것도 물도 부족했습니다. 몇 번이나 포기하고 싶었지만 연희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제가 포기하면 연희와 같은 여성들의 이야기는 영원히 묻힐 것이라는 생각이 저를 버티게 해주었습니다. 마침내 태국에 도착했고 한국 대사관에서 대한민국 입국을 신청할 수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정말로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희망을 품었습니다.
드디어 대한민국에 입국했습니다. 국정원 조사는 힘들었지만 제가 진정한 탈북자라는 것을 인정받았습니다. 하나원에서의 교육과정도 새로웠습니다. 북한에서는 절대 배울 수 없었던 것들을 배웠습니다. 인권이라는 개념, 민주주의라는 제도, 그리고 무엇보다 여성의 권리에 대해서 말입니다. 하나원을 수료한 후 저는 한국의 대학교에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 사회학과에서 공부하면서 저는 또 한 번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어느 날 교수님이 강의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돈과 성은 인간의 두 가지 기본 욕망입니다. 이 두 가지는 인간 사회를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동력이죠. 북한에서는 절대 금기였던 그 단어가 이곳에서는 당당히 학문의 대상이 되고 공개적으로 토론할 수 있는 주제가 되어 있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성폭력을 당한 여성들이 이를 신고하고 가해자를 법정에 세울 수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북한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교수님, 그럼 여자가 강간을 당했을 때 신고할 수 있다는 말씀인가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질문했습니다. 물론입니다. 성폭력은 명백한 범죄입니다. 피해자는 보호받을 권리가 있고 가해자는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피해자를 비난하거나 이 차 가해를 하는 것도 문제가 됩니다. 그 순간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만약 연희가 이런 곳에서 태어났다면 연희는 죽지 않아도 되었을 것입니다. 연희는 당당히 자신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었을 것이고 그 간부는 법의 심판을 받았을 것입니다. 수업이 끝난 후 저는 도서관에서 여성학 관련 책들을 찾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더욱 놀라운 사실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성의 성적 자기결정권이라는 개념, 피임은 여성의 당연한 권리라는 생각, 그리고 성은 억압되어야 할 것이 아니라 인간의 자연스러운 욕구라는 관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사회도 완벽하지는 않았습니다. 특히 저와 같은 탈북 여성들, 그 중에서도 중장년층 여성들은 여전히 과거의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나원에서 만난 한 언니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수지야, 우리는 그냥 조용히 살아야 해. 이런 이야기들을 밖으로 내면 안 돼. 사람들이 우리를 이상하게 볼 거야. 그 언니는 북한에서 비슷한 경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침묵을 지키려고 했습니다. 한국에 온 지 몇 년이 지났지만 저는 때때로 제가 아직도 아오지의 그림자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다는 것을 느낍니다. 특히 나이든 탈북 여성들과 이야기를 나눌 때면 더욱 그렇습니다.
그분들은 한국에 와서도 여전히 여자는 참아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밖으로 내서는 안 된다. 우리가 조용히 살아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다. 한 번은 탈북 여성 모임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한 언니가 자신의 경험을 조심스럽게 털어놓았는데 다른 언니들이 그런 이야기는 여기서만 해야 한다. 절대 밖에 나가서는 말하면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깊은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우리는 몸은 자유의 땅에 와 있지만 마음은 여전히 과거에 갇혀 있었던 것입니다. 저 역시 가끔씩 그런 생각에 휩싸일 때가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해도 되는 걸까? 혹시 제가 너무 나선 건 아닐까? 사람들이 저를 이상하게 보지는 않을까? 이런 의문들이 머릿속을 맴돌 때면 저는 다시 아오지의 그 답답한 공기를 마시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연희의 얼굴이 떠오릅니다. 말하지 못하고 죽어간 그 모든 여성들의 얼굴이 떠오릅니다. 아직도 북한에서 같은 고통을 당하고 있을 여성들의 얼굴이 떠오릅니다. 그때 저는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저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겠다고, 제가 침묵한다면 그분들의 죽음이 헛된 것이 되고 만다고 말입니다. 때로는 한국 사회의 일부 시선도 힘들 때가 있습니다. 탈북 여성들은 순수하고 깨끗할 것이라는 편견이나 북한은 순결한 사회일 것이라는 환상 때문에 오히려 진실을 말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북한의 현실이 이렇게 추악하고 잔혹하다는 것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성은 억눌러야 할 금기가 아니라 인간이 가장 본능적으로 갈망하는 감정의 교류라는 것을 말입니다. 북한에서도 사랑은 있었습니다. 몰래 만나는 연인들도 있었고 결혼 후에도 서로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부부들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부적절한 관계도 있었고 바람을 피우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침묵 속에 감춰져야만 했습니다. 문제는 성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금기로 만드는 사회 시스템이었습니다. 여성들에게만 순결을 강요하고 여성들에게만 조심할 것을 요구하고 여성들만 희생양으로 삼는 그런 시스템이 문제였던 것입니다. 한국에 와서 성교육을 제대로 받고 피임에 대해 배우고 여성의 권리에 대해 알게 되면서 저는 분노와 동시에 희망을 느꼈습니다. 분노는 왜 이런 기본적인 정보와 권리가 북한에서는 박탈되어 있는가에 대한 것이었고, 희망은 이제라도 제대로 알게 되었다는 것, 그리고 이 지식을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다는 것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그 침묵을 깨뜨리고 싶습니다.
아오지에서 말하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꺼내며 저 자신의 존재를 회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함으로써 아직도 어둠 속에서 고통받고 있는 여성들에게 작은 희망의 빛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연희는 죽었지만 연희의 이야기는 저를 통해 살아있습니다. 그 갱도에서 다친 친구들의 아픔도 거즈로 위험한 피임을 해야 했던 여성들의 절망도 모두 저를 통해 세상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린 이 이야기가 단순히 한 개인의 아픈 기억으로만 끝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아직도 어둠 속에서 고통받고 있는 여성들에게는 희망의 빛이 되고 자유로운 땅에서 살아가는 분들에게는 깊은 성찰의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제 확신합니다. 우리는 모두 인간으로서 존엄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성별이나 출신, 계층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은 자신의 몸과 마음에 대한 결정권을 가져야 합니다. 사랑할 권리, 거부할 권리, 선택할 권리를 모든 여성이 당당히 누려야 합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북한을 비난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어떤 사회든 여성을 억압하고 성을 금기시하는 문화가 있다면 그 문화를 바꿔야 한다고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한국 사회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아직도 여성들이 당당히 자신의 목소리를 내기 어려운 영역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계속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침묵을 깨뜨리는 것입니다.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저는 더 이상 제가 겪은 일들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제가 선택한 일이 아니었고 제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경험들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고 다른 여성들을 도울 수 있는 힘을 주었습니다. 앞으로 저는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들을 전할 것입니다. 탈북 여성들의 모임에서도 대학 강의에서도 어디든 필요한 곳이라면 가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아직도 북한에 있는 여성들에게도 이미 한국에 온 탈북 여성들에게도 그리고 모든 여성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소중합니다. 당신에게는 말할 권리가 있습니다. 저의 이야기가 그런 세상을 만드는데 작은 보탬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연희와 같은 여성들이 더 이상 생기지 않는 세상, 모든 여성이 당당하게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저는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은 박수지의 탈북 스토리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